둘, 셋. 안녕 여러분. 어우, 빗소리가 어마어마하죠? 오늘부터 이제 폭우인데요. 좀 좋은 소식이라고 해야 될지 나쁜 소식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소식이 있어서 왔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고향에 갑니다. 네, 제이의 고향이죠. 어떻게 보면은. 제가 엘에이를 떠난 게 이천이십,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떠났는데요. 오월 초에. 근데 이게 웃긴 게 사람이 어디 살 때는 불평불만만 계속 이렇게 하다가 또 막상 거기를 떠나면 거기가 되게 그리워지고 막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좀 약간 향수병이 왔었는데 이제 제가 엘에이에서 팝업을 자주 하던 가게가 있었어요. 핑크문 아뜰리에라고 저기 벨플라워라는 지역에 있는 건데 거기 사장님이랑 사실 틱톡에서 만나가지고 친해졌어요. 근데 그 친해진 계기도 재밌는 게 이분이 한국 놀러 오셨을 때 이제 저희 매장에 놀러 가셨, 놀러 가신 거예요. 남대문에 돌아다니면서 라이브 방송을 하셨는데 제가 그 라이브 방송을 본 거예요. 우연히. 저희 브랜드 팔로우 하시는 분들하고 그 핑크문을 팔로우하는 분들 이게 겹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추구미나 어떤 지향성 같은 게 같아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이제 라방을 그냥 보고 있는데 어머, 어, 막 호야다 이러면서 이제 막 저한테 말을 거셨고 막 한국이라고 너희 매장 놀, 에서 안 그래도 뭐 사갈 거라고 뭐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게 온라인으로 만나서 이제 실제로 만나고 그 인연이 이제 계속 쭉 이어져서 팝업샵까지 이제 인연이 닿게 됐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주기적으로 했었고 마지막에 또 정말 성황리에 이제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며칠 전에 한국 시간으로 새벽 세 시에 문자가 온 거예요. 문을 닫게 됐다. 관세 문제도 관세 문제인데 전반적으로 경제, 경제가 좀 침체되고 분위기도 좀 험악해지면서 사람들이 좀 그쵸, 즐거운 거를 뭐 잘 안 하게 되는? 아니, 저라도 미국에 지금 계속 살고 있었으면 그런 선택을 했었을 것 같아요. 이해는 되는 선택인데 어찌되었거나 뭐 아끼던 매장을 닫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네, 지원 사격 나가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저도 간 김에 팝업을 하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가게 돼서 뭐 기쁩니다. 예, 기쁘고요. 친구들 볼 생각에 너무 신나고 가족 같은 친구들도 다 거기 있어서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가서 살 것들, 과연 엘에이에서 이미 십 년을 산 사람이 오랜만에 놀러 갈 때는 무엇을 살 것인가, 그리고 어디를 갈 것인가. 스케줄이 타이트하기는 한데, 어, 당연히 디즈니랜드는 당연히 <laughs> 리스트에 들어가 있고요.
유니버셜은 굳이 가, 안 가도 되지 않나 싶긴 해요. 지금 뭐 슈퍼마리오 월드 그거가 있는데 저는 그거 오프닝 때 갔었었고 애초에. 네, 그리고 어차피 저기 옆 나라 일본 가도 있잖아요. 그래서 유니버셜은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사실 디즈니랜드가 제일 빡세요. 이제 공원, 이거 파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디즈니랜드 무조건 하나 선택을 하고요. 제가 또 한 쇼핑 중독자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쇼핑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 멜로즈 쪽, 네, 멜로즈 쪽은 무조건 리스트에 들어갑니다. 멜로즈에 특히 제가 좋아하는 가게들이 몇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예시로 이제 더 리얼리얼이라는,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고이비또 구구스 그런 가게인데, 매장에서 직접 보고 좀 자유롭게 입어도 보고 들어도 보고 다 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인데, 잘 찾으면 물건이 좋은 물건을 상대적으로 좋은 가격에 살 수가 있어요. 더 리얼리얼에서 득템했던 게 지미추 힐을 팔십 불에, 미우미우 힐을 백이십 불, 이 프라다 바람막이가 있는데 이게 정가가 사천오백 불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천 얼마였는데 할인을 때리고 때리고 때려가지고 천 불? 천 불 언저리로 샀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진짜 잘 입고 있고, 가방도 은근 뭐 괜찮은 거 많아요. 근데 제가 가방을 리백이라는 사이트를 많이 이용을 해가지고, 리백이 뉴욕에 있는 건 알고 있거든요. 엘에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은 가방이랑 이런 거 보시면 가면 진짜 구경할 게 많아요. 재밌고. 그런 곳의 장점 중 하나는 좀 마음 편하게 쇼핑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한국에서 쇼핑하면 항상 좀, 좀 불편하더라고요. 뭔가 좀 뭐가 불편하고 pressure가 좀 많이 느껴지고, 아니면 이제 아예 뭐 당연히 대놓고 무시하는 분들도 계시고, 뭐 그런 썰은 나중에 <laughs> 풀게요. 네. 그래서 한국에서는 쇼핑을 잘 안 하고 멜로즈는 무조건 갈 거고요. 더 리얼리얼 다음에 제가 이 글로시의 매장을 너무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좀 기가 빨려서 못 들어간 게 있어요. 되게 딱 캘리포니아의 부유한 잘 사는 중산층의 철없는 꼬마 아가씨들이 들어가고 있어서 약간 그런 이미지라는 뜻이에요. 제가 들어가기 좀 약간 음, 이렇더라고요. 제가 생각보다 성격이 소심해요. 생긴 거랑 다르게. 그래서 이 글로시에라는 이곳을 꼭 너무 가보고 싶어요. 왜냐면 밖에 매장을 너무 잘 해놔가지고 눈을 확 사로잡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글로시에 한번 꼭 들어가 보고 싶고, 에라원! 제가 놀랍게도 에라원을 가본 적이 없어요. 그게 막 붐이 뜨기 시작할 때쯤에 저는 미국 떠날 준비를 하느라 이삿짐 싸고 마지막 뭐 팝업하고, 네, 정신이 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에라원이 유명할 때 이제 제가 못 갔죠. 이 뜨기 전에 그때 없었으니까. 없었어요.
이번에는 저기를 한번 들려보고 싶어요. 재미로. <laughs> 그놈의 그 바이럴 스무디도 좀 먹어보고 약간 퀸가비 루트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은, 그 다음은 마이바이올렛이라는 요 브랜드입니다. 이분은 저랑 팝업을 같이 하셨던 분이에요. 그 아까 말했던 그 핑크문에서 이제 세 팀이 했었는데 그때 이제 계셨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알게 된 브랜드인데 여기도 이제 굉장히 사이즈가 다양한 body positive한 그런 브랜드이고, 아, 나는 워머가 사이즈가 나오는 거 큰 거 나오는 거 보고 충격 먹었잖아. 종아리 큰 사람들을 위해서. 이거는 정말 충격이었어요. 한국인은 저로서는 저한테는 충격이었어요. 마이바이올렛은 원래 이제 온라인에서 많이 봤고, 폭스블러드라는 이제 자매 회사가 있어요. 걔네는 이제 all black. 이제 제가 한창 중고등학생 때 입고 다녔던 그런 darkwear goth 스타일들을 판매하는 곳인데, 어, 거기가 먼저 매장이 생겼고 이제 아마 잘 되다 보니까 마이바이올렛도 생긴 것 같아요. 근데 걔네들도 멜로즈에 있어요. 근데 제가 폭스블러드는 가봤지만 제가 떠나고 나서 생긴 게 마이바이올렛 매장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가면 마이바이올렛 매장을 꼭 들리지 않을까. 워낙에 좀 파스텔 고스 분들이 좋아하실 느낌이고요. 안에가 제품이 일단 사이즈가 너무 다양하고 국내에서 좀 볼 수 없는 그런 예쁜 굉장히 독특한 옷들이 많이 있어가지고, 예, 저는 온라인으로 많이 샀던 브랜드인데 이번에 가면 좀 이것저것 많이 또 사오지 않을까 싶네요. 아, 사면 안 되는, 돈 쓰면 안 되는데. 그 다음에는 어디를 갈라나. 아무래도 이제 보고 싶었던 얼굴들을 보러 가야겠죠? 로데오 드라이브 디올하고요. 베벌리 센터에 있는 프라다입니다. 제가 프라다의 매장에 이제 처음에 들어갔을 때 그 상해분, 중국계 미국인인지 그분이 이제 담당 셀러로 배, 이제 되었는데 너무 잘해주셨어요. 너무 친절하시고 막 못 구하는 것도 다 막 구해다 주시고, 심지어 그 프라다 크리스탈 컬렉션 나왔을 때는 제가 하늘색에 미친 사람인 거 알아가지고 그 크리스탈을 하늘색별로 다 하나씩 빼놓으셨더라고. 그 보러 오라고, 너 하늘색 좋아하니까. 웃기게도 그거는 블랙을 <laughs> 사기는 했는데요. 어쨌든 그런 식으로 좀 케어를 굉장히 잘 해주시고 센스가 있고 똑똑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프라다는 어, 꼭 제가 이제 베벌리 센터 지점에서만 샀거든요. 그분한테만. 그래가지고 이제 안 본 지 꽤 돼서 오랜만에 매상도 올려주고 얼굴도 보고 인사도 하러 좀 가고 싶어요. 그리고 디올 담당 셀러도 저 중국계였던 것 같은데, 제가 웃긴 게 제 담당 셀러분들은 전부 다 동양인이에요. <laughs> 제 로에베 담당 셀러분은 대만 분이시고 프라다 대-, 담당 셀러분은 상해, 그리고 디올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일단 중국계는 맞는 것 같고, 또 루이비통 담당 셀러는 일본 분이세요. 이게, 이게 인종차별이 아니고 그냥 우연히 그냥 모든 동양인들과 매치가 됐어요. <laughs> 제가 디올에서 좋아하는 담당 seller분이 이제 임신하셔가지고 제가 떠날 때 maternity leave? 네, 임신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인사를 못하고 왔어요. 제가 좋아하는 seller분들이 약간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. 편하게 해주시는 분들. 제가 편하게 해주시는 분들을 좋아하고 뭔가 고르는 거를 진짜 친구처럼 골라주는 그런 분들을 좋아하는데 네, 운이 좋게도 제 담당 seller분들이 다 그랬어요. 뭘 안 사더라도 얼굴 보고 싶어서 가게 되는 그런 게 전 사람의 힘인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당연히 세포라 빠질 수 없겠죠? 우리나라에서 철수해버린 세포라를 구경을 갈 거고요. 제가 항상 애정하고 쓰던 브랜드들, 떨어, 떨어진 것들, 예시로 이제 펜티뷰티 contour stick이라든가 구매를 할 겸 가고, 그리고 또 이제 새로 나온 것들이 있을 테니까 뭐 새로운 브랜드나 새 라인도 좀 구경을 하고 싶고요. 정말 미국에서만 파는 네, 그런 것들을 최대한 한정판 위주로 사올 것 같아요. 뭐 언제든 직구는 가능하니까. 그 다음은 레포메이션. 네, 컬버시티에 있는 매장이 있어요. 이쪽 쇼핑몰이 이제 쇼핑몰이 아니고 그냥 밖에 있는 곳인데 walking distance고 되게 예쁜 동네거든요. 그러니까 컬버시티가 원래는 안 그랬는데 갑자기 좀 힙스터 동네가 됐어요. 제가 떠날 때쯤에 저 보컬 선생님도 컬버시티에 거주를 하시는데 저한테 여기 갑자기 히-, 힙플됐다고 막 그러셨거든요. 거기서 계속 평생 사셨던 분인데. 근데 이제 여기가 좀 숲속에서 쇼핑하는 것 같은 편안함을 주는 것도 있고 좀 재밌는 가게가 많아요. 그러니까 편집샵들도 꽤 있고 좀 인디 브랜드들? 그중에 근데 이제 레포메이션은 제가 대학생 때부터 좋아했던 브랜드인데 대학생 때 사기에는 좀 어려운 가격대긴 했어요. 무슨 옷을, 오, 무슨 드레스 하나를 원피스를 무슨 사십만 원을 주고 사, 그 당연히 스무 살 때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생각이 <laughs> 바뀌었기 때문에 이 집 옷을 제가 참 잘 입어요. 워낙에 이제 짱짱하게 퀄리티도 좋고 이제 옷도 예쁘고 이 특히 허리 라인 잡아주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휘뚜루마뚜루템으로 제가 태국 갔을 때도 진짜 열심히 입었거든요. 아, 태국에서 그렇게 땀을 흘렸는데도 옷이 젖지가 않았어요. 그 민망하잖아요. 면 입었는데 막 땀으로 천건이 젖고 그러면. 근데 <gasps> 땀이 그 땀 자국이 안 나, 안 보이더라고요. 땀을 흘리긴 했는데. 굉장히 세련되고 보호 시크한 느낌으로 판매를 하는 브랜드고요. 거기서 이제 약간의 엣지가 있어요. 전반적으로는 되게 모던 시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라인은 이런 이제 floral 프린트 있는 계열. 우리나라는 약간 장꽃무늬 쫑쫑쫑쫑을 좋아한다면 해외는 약간 큰, <laughs> 엄청 큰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저도 약간 그쪽인 것 같아요.
확실하게 존재감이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그 집에서 그렇게 샀겠죠? <laughs> 드레스들을. 그래서 레포메이션도 이제 제가 추천하는 옷가게 중 하나고, 이 근처에 아이스크림 가게도 맛있는 데 있고 이솝도 매장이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요 동네, 아 벌써 설렌다. 여러분, 제가 어이없게도 엘에이에서 십 년 정도를 살면서 그리피스 천문대를 가본 적이 없어요. 아, 근데 대학생 때도 그랬어요. 무슨 유학생 애들 전부 다 라스베가스 가봤는데 저만 한 번도 안 가봤었고, 뭐 다들 막 그랜드 캐니언 보러 막 로드 트립 하러 가고 그러는데 저만 안 보러 갔었어요. 공부하고 알바하느라. 안 믿겠지만. 이렇게 생겼다고 다 날라리인 건 아니랍니다. 근데 사실 우리도 왜 한국에 사는 한국인이면 사실 그런 거 잘 안 가게 되잖아요. 그냥 그, 그런 거 이제 무슨 투어 버스 같은 거를 우리가 탈 일은 없잖아요. 아니면 뭐 한복 입고 창덕궁 가기 이런 걸 우리는 안 하잖아요. 뭐 외국인 친구가 놀러 왔을 때는 하지만 그런 거 같아요. 제가 이제 그리피스를 안 간 거는 그냥 거기서 살고 있었고 언제든 갈 수 있다는 생각에 그냥 계속 안 갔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이 기회에 그놈의 그 유명한 그것 좀 한번 가서 직접 보고 거기서 예쁜 사진도 찍고 이러고 싶어서 여기가 그 다음 행선지입니다. 다음은 아무래도 약간 뭐 추억이라고 하기엔 너무 긴 타임은 아니지만 추억 여행이라고 할까요? 마지막으로 살던 동네를 좀 돌아다닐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LA 살면서 파사데나도 살아보고 그 다운타운 쪽도 살아보고 그 서텔이라고 리틀 오사카 그쪽에서도 살아보고 잉글우드 쪽에서도 살아보고 이사를 많이 다녔는데, 마지막으로 제가 지냈던 동네가 제가 참 좋아했어요. 집에 걸어서 오 분 안에 갈 수 있는 식당만 여섯, 일곱 개 있고 진짜 집 바로 앞에 공원도 있고 마사지 받을 수 있는 스파도 있고 뭐 그냥 모든 게 저한테는 좋았거든요. 제가 다니던 그 스파에서도 연락이 왔더라고요. 경기가 진짜 안 좋기는 해가지고 할인해준다고 이제 오라고. 그래서 제가 마침 이제 놀러 가니까 원래 저 담당해주시던 분한테 마사지 받고 싶다고 문자를 했거든요. 제가 살던 동네에 놀러 가서 집도 좀 알아볼 것 같아요. 저는 어쨌든 도, 거, 거기로 돌아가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집을 보는 게 참 중요한데 어차피 그 동네로 가고 싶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아마 거기서 좀 집 투어도 좀 할 것 같아요. 봐둔 콘도랑 아파트들이 조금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알아는 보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조슈아 트리나 좀 자연을 보고 싶어, 보고 싶어가지고 갈 수 있다면 그런 곳에 구경을 하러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사실 등산은 진짜 <laughs> 싫어하고, 근데 그래도 학교, 저 대학교가 거기 할리우드의 그 엠아이라는, 네, 지금은 네, 거기를 나왔거든요. 그러면 거기 학교를 다닌 애들은 이제 거기가 워낙에 관광도시 그쪽 가운데 있으니까, 그리고 유학생이 진짜 많았어요. 중국계, 대만계 뭐 요, 이제 이쪽 애들이 진짜 많아서 항상 다들 버킷리스트인 것 같은데, 그래서 직접 걸어서 거기 할리우드 힐을 올라가요. 거기를 대학생 때는 그래도 좀 올라갔었는데 그때는 막 뭐가 예쁜지도 모르겠고 그냥 거기 사는 사람이니까 막 안 신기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번에 가면 좀 감흥이 다르지 않을까. 일단 체력도 다르고. <laughs> 그리고 제가 꼭 찍고 싶은 사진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 그 카우보이 모자 유행이잖아요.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LA에서 샀던 신발 중 하나가 그 웨스턴 부츠예요. 흰색. 그거에다가 저희 브랜드 모던, 그 모던 한복이랑 뭔가 매치를 해가지고 사막 같은 데서 멋있게 사진을 좀 찍고 싶거든요. 근데 마침 제인이랑 가거든요. 제가 조슈아 트리를 갈 수 있으면 가고, 불가능하면 할리우드 힐이든 아니면 제가 살던 동네 뒤에라도 <laughs> 갈 수 있기를. 시간이 조금 촉박하기는 한데 그래도 최대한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오고 싶기는 해요. 예. 그냥 저는 진짜 확실히 도시 타입은 아니거든요. 제가 뉴욕 여행 갔을 때 뉴욕을 진짜 극혐했어요. 그냥 에너지가 안 맞았던 거지. 물론 이제 뉴욕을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, 왜 좋아하는지 알겠는데 저랑은 그냥 안 맞는, 예, 그냥 주파수가 안 맞나 봐. 저는 좀 약간 자연 쪽이라 가지고 그런지, 그래서 원래는 뉴욕 이민까지 생각을 해봤었는데요. 패션 쪽이다 보니까. 저는 LA가 좋더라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갈 곳은 베니스의 캐널 이쪽입니다. 보통 베니스 비치 하면 그 에버키니 그쪽을 많이 생각하시는데, 거기에 이제 리틀 프랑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여름 별장이라고 하네요. Summer houses? 그러니까 진짜 그 부자들이 평소에는 에어비앤비 돌리고 여름 휴가에 자기들이 와서 쉬는 그런 <laughs> 곳인데 굉장히 집들이 예뻐요. 집들이 예쁜데다가 다리도 이렇게 다 진짜 한 다리 건너 하나씩 다 있어요. 다 있고 생긴 거, 지도 생긴 거 자체가 이렇게 생겼는데 정말 집들이 너무 개성 있게 생겼거든요. 개성이 없는 게 아니고 모든 집들이 테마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테마파크 온 느낌도 들고 알록달록한 집들 구경하면서, 그리고 거기 실제로 이제 조그만한 강이 있으니까 오리도 보고 <laughs> 오리도 보고 어 백조 볼 때도 있어요. 운이 좋으면 백조를 볼 때도 있고. 근데 되게 예뻐요. 그냥 멍 때리면서 산책하기 되게 예쁜 곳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대학생 때부터 좋아하던 공간인데, 예, 이번에도 가면 머스트일 거예요. 예, 좀 힐링을 하고 싶고 좀 조용하게 자연을 <laughs> 느끼면서, 거기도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곳은 아니다 보니까 시끄럽지가 않거든요. 조용히 사진만 찍고 예쁜 집들 감상하고 강가에 앉아서 뭐 책 읽고 뭐 그러기에 딱 좋은 곳이라. 네, 이제 어, 리스트에 넣어놓은 곳이 딱 두 군데가 현재 있는데요. 하나는 일단 팜리오입니다. 팜리오는 이제 브라질 베이스의 브랜드인데요. 프린트가 굉장히 화려한 게 이제 포인트예요. 옷 내구성도 너무 좋고 저는 이, 이 브랜드에서 옷을 살 때는 옷을 산다는 것보다는 작품을 산다라는 느낌으로 이제 구매를 하거든요. 어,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샀던 드레스들도 다 팜리오 거였고, 요것도 아버키니 요쪽에 매장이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엔 또 뭐가 나왔나 실제로 또 옷도 좀 보고 입어보고 거기서도 예쁜 옷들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또 쇼핑몰인데 요거는 쇼핑하러 가는 곳은 아니고요. 어, 물론 쇼핑하러도 평소에 갑니다만 타르트 맛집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오죽하면 떠날 때 여섯 개짜리 박스를 사서 그걸 소중하게 비행기에 안고 타서 이제 태국에 도착을 해서 저희 지금 남편한테 이제 먹였던 기억이 나요. 너무너무 좋아하는 타르트 집이고 아직 이 집을 이길 만한 곳을 저는 국내에서도 못 찾았고 또 그냥 하루하루 그리워만 하고 있는데 간 김에 부셔! 부시고 오겠습니다. 부시고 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일단 제가 가고 싶은 곳들 리스트를 좀 만들어 봤는데요. 굉장히 관광객스러운 루틴 아닐까요? 나름, 나름, <laughs> 나름. 살 때는 막상 너무 즐기지 못했던 것 같아가지고 좀 이번에는 갔을 때 자연과 풍경, 바람 많이 이제 기억에 담아두고 눈으로 담고 뭐 예로도 담고 <laughs> 나름 좀 힐링을 하다가 돌아오겠습니다. 가서 영상도 많이 찍어가지고 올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아, 부끄러비. 안녕.